그대로 따라하기만 해도 성적이 막 쭉쭉 오르는 거예요. 아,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전에 이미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고 있어요. 오늘 강의 내용은요, 육십육 일이에요. 자, 여러분, 자, 정신 차리세요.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네.
정신 바짝 차리고 달려보는 거예요.
<laughs>
네.
오늘 또 중요한 내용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오늘 강의 내용은요, 인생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도 반드시 알아야 되고 여러분들 꼭 한번 실천해봐야 될 그런 내용입니다. 옛날 얘기 좀 해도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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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는 바야흐로 대학생 시절. 그때 교육봉사하면은 사실 뭘 하냐면 형편이 어려운 친구들을 일주일에 두 번 정도 가서 과외해줘요.
우와.
음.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게 끝이 없습니다. 이 학생들이 자꾸 의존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물고기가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자. 굉장히 효과가 좋았어요. 그대로 따라하기만 해도 성적이 막 쭉쭉 오르는 거예요. 근데 여기 문제가 있었단 말이죠. 공부법이고 나발이고 간에 안 하는데 어떻게 성적이 오르겠어요? 안 하는데. 저희가 그때부터 안 하면 안 할 수 없게 만들자. 어떻게 하면 유지시킬 수 있을까?
자기주도 학습.
자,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바로 습관이죠. 습관. 습관이 뭡니까?
눈 뜨면은 자동적으로 하게 되는.
저절로 하게 됩니다. 아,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전에 이미 책상에 앉아서 지금 집중하고 공부하고 있어요. 그런 일이 아직까지 없었죠. 습관에 대한 가장 기본 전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육십육 일이에요. 육십육 일이에요. 제 육십육 일이 뭐냐면요, 영국의 런던 대학교에서 사람이 과연 며칠 동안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저절로 하게 되냐, 그거에 대한 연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측정을 했더니 평균 육십육 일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습관 만들겠다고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해봤죠.
습관이 만들어졌어요? 안 만들어졌어요?
안 만들어졌죠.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아,
망했어요.
망했어요.
네.
핵망했단 말이에요, 지금. 안 망했으면 지금 여기 안 앉아있어.
예.
네? 잘 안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언제까지 해야 돼? 너무 막연합니다. 목표가 없어요. 육십육 일 딱 정해놓잖아요. 그러면은 오늘 시작한 날짜부터 끝나는 날까지 딱 나와요. 근데 여기 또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육십육 일 하면 되는데 육십육 일을 못 버텨요. <laughs> 뭐야, 삼 일도 못 가요. 그래서 육십육 일을 버티고 공부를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공부가 지금 재밌습니까?
재미없죠.
제 강의 재밌습니까?
네.
네.
아, 이건 아주 그냥.
네. 왜 재미없을까? 그 생각 해봤습니까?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여러분, 공부가 재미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보이는 게 없어요. 눈을 감고 껌껌한 길을 걷는 막 그런 느낌이에요.
맞네.
게임을 한번 보죠. 아무리 간단한 게임도 뭐 폰 게임도 여러분들 하면은 총점이 바로 올라가죠.
이게 뭐냐? 한 시간을 공부해도 몇 년 뒤에 수능 시험이 영 점 영영일 점 띠링하고 올라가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오.
바로 바뀌는 게 눈에 보인다고요. 공부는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습관을 만드는 과정, 이 공부를 게임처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방법. 이겁니다. 바로바로 습관 달력! 이게 일 일부터 육십육 일까지 그냥 육십육 개 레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목표 습관에다가 새롭게 만들 그 습관을 여기다 적는 거예요. 처음부터 너무 과도하게 하면 절대 안 되고요. 만약에 내가 이미 계획표가 있다고 하면은 그 계획표를 매일매일 지켜나가는 게 바로 목표 습관이 되는 거죠. 하나하나를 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X표를 치거나 아니면 뭐 도장을 찍거나 해서 빼곡하게 채워나가는 겁니다. 내가 매일매일 레벨업 하는 걸 지켜보게 돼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나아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점점 성장한다는 걸 느끼게 되면은 심지어 행복감마저 느낄 수 있다는 거. 아시겠습니까? 네. 육십육 일 습관 달력을 하는데 가급적이면 같이 하시길 추천드려요.
오.
왜냐면 여러분들 계획이나 그런 거 왜 잘 안 지켜지는지 아세요? 안 해도 되거든요. 큰일 나는 거 없어요. 집에 가면 밥 따박따박 잘 나와요. 이걸 혼자만 가지고 있으면 내가 잊어버려도 말해줄 사람도 없어요. 같이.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절대 학생들끼리만 하게 놔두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어, 저는 이제 운동을 하는 걸로 육십육 일 동안 완수를 할 수 있었고, 그게 제가 어떻게 됐냐면
어머, 오.
뭐야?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짱이야.
네. 여기서 끝 아니에요. 두 번째 팁은 뭐냐면요, 붙이세요.
붙여요?
붙이라고. 여러분 약 먹었습니까?
좀 아픈 것 같긴 해요, 제가. <laughs>
아플 때 우리가 약을 먹지 않습니까? 식후 몇 분 뒤에 먹어요?
삼십 분.
약 먹듯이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약 먹는데 식후 삼십 분 그 규칙이 없었어요. 그냥 알아서 약효가 지속되는 한 세 번 정도 드세요, 이렇게 줬거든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까먹어요.
음.
밥 먹는 건 여러분 하루 세 번 빼먹지 않잖아. 공부는 안 해도 밥은 그렇게 맛있게 먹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미 습관처럼 돼 있는 그 일상에다가 새로 만들 습관을 붙여버린 거예요. 약 먹는 걸 붙여서 하나로 만들어버렸어.
오.
복용률이 현저히 올라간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미 습관처럼 반복되고 있는 것들이 사실 많아요. 아침에 눈 뜨는 거 매일매일. 그래서 공신도 어떻게 하냐, 아침에 눈 뜨자마자 뭐 할지가 딱 정해져 있어요. 하다못해 영어 단어 세 개 외우고 그 다음에 뭐 아침 먹는다, 뭐 이런 식으로 딱 정해져 있어요. 붙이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안 할 수 없게 만드는 겁니다. 안 할 수 없게 만들어라. 에스비에스 스페셜. 실제 학생을 제가 멘토링을 했거든요. 학교 끝나고 돌아오면 귀가하는 거 매일 있는 일이잖아요. 집에 들어오자마자 중문이 있어요. 제가 중문을 막아버렸어요. 신발 벗고 들어올 때 끈으로 이렇게 막혀 있어요. 그럼 어떻게 기어 들어가야 돼? 잊어버릴 수 있습니까?
없죠.
방에 가는 길에 또 옆길로 셉니다. 그래서 안 할 수 없게 책상을 현관에 갖다 놨어요. 이렇게 기어 들어가면 그냥 자빠지면 책상이에요. 습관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습관 만드는 법은요, 언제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공부는 내가 하는 게 아니다. 내가 만든 습관이 하는 거다. 이 말 누가 하셨습니까?
오, 선생님.
어떻게 알았지? 이걸 한 번이라도 완성해 본 사람은요, 나중에 무슨 일을 도전하든 간에 여러분 뭐든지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할 수 있다.
오늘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내용 기다리고 있으니까 뭘 해야겠어요?
바로 이 습관 달력 실천해야죠.
맞습니다. 시청자분들도요, 습관 달력 여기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달아놓을 테니까요, 여러분 출력하셔서 꼭 음, 도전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도 <laughs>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